성경과 성경에 기반한 여러 가지 파생적인 작품들을 정전들이라고 부르, 부르겠는데요. 서양 문명의 가장 중요한 두 원류인 그리스 로마 문화와 그리스도교 문화의 융합 안에서 형성되었습니다. 사실은 두 가지 개념은 꽤나 다른 형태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스 로마 문화라고 하는 것은 다신교적인 종교관을 가지고 있었고요. 인간들 중에서 뛰어난 사람들은 헤라클레스나 뭐 오리온, 기타 등등의 뛰어난 사람들은 신적인 지위로 올라갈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철학자들은 상당히 추상적인 우주적인 원리로서의 신관을 이야기도 하기도 했고요. 그리스도교는 조금은 다른 종교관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유일신이라고 하는 유대교가 그리스도교의 뿌리가 되고 있는데, 유대교가 받아들이지 못하는 성자, 나자렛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육화와 십자가와 부활이라고 하는 유일신적인 하나의 통일적인 사-, 생각을 가지고 있었고요. 이것은 인간 스스로 자기가 신이 되거나 신화되거나 자기를 구원하는 것은 불가능하다라고 하는 것이 그리스도교의 특징이었다. 자기 스스로 구원을 할 수 없다면 무엇이다? 신의 은총만이 필요하다는 생각을 가져오게 되었고요. 시간적인 세계관의 측면에서도 창조의 순간부터 최종 완성까지를 종말까지로 올라가는 직선적으로 발전한다는 역사관과 같은 경우에는 상당한 부분 이 유대교와 그리스도교적인 전통으로 받아들였다. 초기 크리스, 그리스도교가 전파되는 데는 여러 가지가 이유가 있었지만 당시에는 다신교 문화였기 때문에 하나 정도의 신이 더 나타난다고 해서 로마 제국은 관심도 두지 않았습니다. 그랬는데 관심을 두게 되는 일들이 벌어지는 것은 성경에 나오는 이런 구절과 연관되어 있습니다. 유다인도 그리스도인도 없고 종도 자유민도 없으며 남자도 여자도 없습니다. 여러분은 모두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하나입니다. 이와 같은 구절은 모든 인간들이 동등한 신의 자녀라고 하는 인류애를 깔고 있었던 생각이었습니다. 이러한 생각들이 로마 전역으로 우선은 누구에게? 종들, 하층민들에게, 그리고 귀족층들 중에서는 여성들에게 이것을 굉장히 어필할 수 있었고요. 변방에 있었던 한 그 신흥 종교가 아주 빠른 시간 안에 대도시를 중심으로 번져나가기 시작했고요. 초기에는 로마 제국이 관용과 묵인의 자세를 보이고 있었지만 그 이후부터 세력이 커지면서는 이제 본격적인 박해의 시기에 들어가게 됩니다. 왜 박해가 시-, 시작되었는지를 보면 정치적인 문제가 있었고요. 틀림없이. 또 다른 것은 그리스도인들에 대한 로마인들의 적대감과 오해가 있었습니다.
이것은 나의 몸이니 너희는 이것을 받아 먹어라. 이것은 새로운 계약을 맺는 내 피의 잔이니 너희는 이것을 받아 마셔라. 식음 풍습에 대해서 의심을 했고요. 또한 형제님, 자매님하고 불리던 그리스도인들이 이제 서로 결혼해서 배타적으로 집단을 이루는 것을 보면서 근친 상간에 대한 의심이 더해졌습니다. 로마 제국의 국가 제례를 거부함으로써 무슨 딱지까지 붙게 된다? 국가 전복에 대한 의심까지가 그리스도교에게 덧붙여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대대적인 박해로 나타났는데 실질적인 정치적인 박해뿐만이 아니라 견유학파라든지 여러 그리스 로마 문화의 철학자들과 사상가들이 그리스도교들을 사상적으로 공격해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이제 그리스도교는 어쩔 수 없이 자기들을 방어해야 하는 입장을 취해서 호교론이라고 한다면 그리스도교를 옹호하려는 학자들이 나타나기 시작했고요. 그 중에 가장 대표자 한 분만 소개해드린다면 유스티누스입니다. 이 사람이 이런 표현을 썼습니다. 소크라테스와 헤라클레이토스도 그리스도교도다. 그리스 철학에 굉장한 지혜가 있었는데 이거를 완성적으로 실천한 인물이야말로 나자렛 사람 예수라고 했던 것이었죠. 그리스 철학들의 기술들을 이용해서 자기 나름대로 신앙의 진리를 증명하고 신앙을 지키려 했던 것이 호교론자였던 유스티누스의 활동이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성경이 어떻게 정경화되는 과정에 대해서 아예 구약 성경부터 좀 시작해서 잠깐 설명을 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알렉산드리아는 당대 최고의 지중해의 항구 도시였습니다. 당대의 세계 최대의 도서관이 바로 이곳에 있었고요. 그리스도교가 그리스 로마 문화를 만나기에는 최적의 장소가 알렉산드리아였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 알렉산드리아의 그리스도인들은 난해하기 이를 데 없는 구약 성경을 읽어나가는 작업에 그리스 철학의 방법론들을 활용하기 시작하게 됩니다. 그리스도교인으로서 알렉산드리아 학파를 구성하고 이끈 가장 중요한 사람은 클레멘스라고 부르는데요. 피타고라스와 플라톤이야말로 영원불변한 진리에 대한 우리들한테 불을 지펴 주었기 때문에 이들이야말로 철학의 탁월한 두 스승이다라고 얘기합니다. 이 두 가지를 결합시키는 것은 야생 올리브나무와 참 올리브나무의 결합과 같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야생 올리브나무는 논변에 강한 그리스 철학을 의미했고요. 또한 이 참 올리브나무라고 하는 것은 그리스도교 정신 안에 있는 풍부한 지혜가 두 개가 결합됨으로써 결실을 얻을 것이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스도교는 일단 실천적인 생활에 대해서만 관심을 가지고 있었는데 클레멘스의 단계에 와서는 이제 더 이상 실천을 넘어서 신앙을 어떻게 체계적으로 이해하고 설명해 주는가를 완성시키는 쪽으로도 나아가게 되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오리게네스라고 하는 이 사람은 한 발 더 나갔는데요.
이스라엘 자손들이 이집트에서 탈출할 때 그 나라의 금과 은으로 된 도구들을 가지고 나왔던 것과 마찬가지로 신앙도 세속적인 학문과 철학을 가지고 있지 않으면 안 된다. 그리스 철학 자체가 선하거나 나쁜 것이 아니다. 이걸 어떻게 활용하는지에 따라서 이것이 활용될 것이다. 근데 너무나 안타깝게도 신앙에 대해서 그리스 철학은 그렇게 녹록한 체계가 아니었고 막강한 가장 강력한 인간, 인류 지성이 만들어낸 사상 체계 중에 하나였기 때문에 이것을 받아들이는 과정 속에서 그리스도교는 아주 크나큰 진통을 겪게 됩니다. 전혀 그리스도교적인 사상이 아니었던 것을 받아들이면서 몇 가지 이단이라고 불리는 아주 생경한 색다른 사상 체계가 등장하게 되는데요. 그 첫 번째 것은 영지주의라고 불리는 것입니다. 영적인 지식이란 의미를 가지고 있었고요. 이것의 뿌리는 그리스도교적이 아니었습니다. 거칠게만 요약하자면 굉장히 강한 이원론적인 경향이 나타났습니다. 물질 세계와 같은 것들은 악의 근원이면서 이것을 영적인 세계와 대립시키는 아주 선악의 대결 구조를 극단적으로 체계화한 것 중에 한 사상이 뭐였다? 영지주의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리스도교에서는 모든 것이 창조주에서 만들어졌기 때문에 물질적인 피조물들조차 악이라고 지탄하거나 던져버릴 수는 없었습니다. 더더군다나 그리스도교가 유대교와 갈라지는 가장 중요한 교리 중에 하나가 육화, 성육신, 인카르나시오였는데요. 십자가 사건이 육체를 지니고 있지 않아서 고통을 지니지 않는다면 과연 그것으로부터 나타난 부활까지 다 흔들리게 되었었고요. 두 번째는 정전과 직접 연관이 되는 것이었는데 마르치온이라는 사람이 구약 성경과 신약 성경을 쭉 읽어보다 보니까 이 두 가지가 연속성이 없어 보입니다. 이들은 이렇게 주장하게 됩니다. 복수와 공포의 신인 야훼가 먼저 주도권을 잡고 있었는데 사랑과 용서의 신인 예수 그리스도의 신약의 신이 등장했다. 그러면 그리스 신화에서는 친부 살해에 대한 오랜 전통이 있기 때문에 아주 손쉽게 무엇이 완벽한 신인 신약의 신이 구약의 신 야훼를 제거했다라고 하는 도식으로 들어가 버릴 수 있었던 것이었죠. 몇 개의 이단이 나오면 또 종합하는 자들이 한번 나타납니다. 마니교라고 하는 이 사람은 이 모든 이전까지의 영지주의, 마르치온 이 모든 것을 모아서 자기를 나타내는 그러한 신흥 종교를 만들어냈습니다. 정의와 평화가 선신이 승리한다면 일어나고 악신이 승리하게 된다면 불의와 전쟁이 퍼져나갈 것이다. 그 중에 부처라고 하는 것도 선신의 사자이고 예수도 선신의 사자인데 최고의 선신의 사자는 바로 나 자신만이다. 이러한 일들이 벌어지게 되자 아주 강력하게 신앙만으로를 외치는 분이 한 분 나타나게 됩니다. 테르툴리아누스였는데요. 신의 아들은 십자가에 못 박혔다. 이것은 부끄러운 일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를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신의 아들은 죽었다. 이것은 어리석은 지식이기 때문에 완전히 믿을 만한 가치가 있다.
그리고 그는 묻혔다가 부활하였다. 이것은 불가능한 일이기 때문에 확실하다. 느껴지십니까? 철학이라고 하는 것은 인간적인 지혜만을 대변할 뿐이지 최고의 지혜를 담고 있는 신앙과 그리스도교의 지혜는 들어오지 못한다라고 생각하면서 그리스도교와 그리스 철학을 융합하려는 태도를 완전히 갈라놓으려 시도하게 됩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그리스도교한테 엄청난 호기가 다가오게 됐는데요. 삼백십삼 년에 밀라노 칙령을 통해서 종교의 자유를 그리스도교가 얻게 되었고요. 삼백구십이 년이 되어서야, 약 팔십 년가량이 흐른 다음에서야 그리스도교가 로마 제국의 국교가 되었고, 신약 성경 사복음서라든지 사도행전이라고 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활동에 대한 부분은 사 세기 말엽이 되어서야 이십칠 권이 지금의 완벽한 형태로 공적으로 선포되는 일이 벌어졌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것을 정리하고 완성되는 작업이 약 삼백오십 년에 걸쳐 이루어졌다라고 생각해 보신다면 몇백 년 동안 이 교리를 만드는 동안 싸움을 했다는 것 때문에 화를 내실 수도 있는데, 사실은 이 모든 것들은 신에 대한 내용을 이야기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어떻게 하면 인간들이 완전한 구원에 도달할 수 있는가라는 문제와 연관되어 있었고요. 이것 때문에라도 큰 논쟁이 벌어졌는데, 그만 종교의 자유를 얻자마자 그리스도교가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과 인성 문제를 가지고 사분 오열돼서 싸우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최초의 가장 중요한 국제적인 종교회의였던 니케아 공의회라고 하는 것, 이것은 로마 교황이 모은 것이 아니라 콘스탄티누스 대제가 소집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는 완벽한 신성을 지니고 있으며, 그러면서도 우리와 똑같은 인간이라는 사실을 두 가지를 다 강조하는 것을 그리스도교의 정통 교리로 인정하게 됩니다. 거기에 동일 본질, 그리스어로 호모우시오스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그리스 철학과의 여러 토론과 논쟁을 하는 과정 속에서 성부와 성자 사이를 그리스 로마 문화에 선포하기 위해서 성경에는 전혀 등장하지 않는 동일 본질이라고 하는 이 새로운 단어를 만들어 씀으로써 이제 본격적인 융합 과정이 서서히 그 모습을 드러내게 된다라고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니카이에서 삼백이십오 년에 처음으로 회의가 열렸고요. 삼백팔십일 년에 콘스탄티노플, 그 다음에, 어, 다시 에페소스의 사백삼십일 년 칼체돈이라고 불리는 것을 사백오십일 년까지 무려 약 백오십 년 동안은 공의회를 통해서 전체적인 그리스도교의 정전만 확정된 것이 아니라 정전에서 무슨 내용을 어떻게 믿을지에 관해서도 이 공동체 안에서 논의를 통해서 결정되었다.
이러한 성서라는 정경을 토대로 해서 중세 이후에 정전이 어떠한 방식으로 발전되어 나갔는지를 어떠한 다른 시기보다도 이 세계가 질서가 있고 섭리에 의해서 운영되고 있다는 생각을 굉장히 가졌던 그러한 시기다라는 부분을 강조하고 싶고요. 더더군다나 인간이 삶을 살아가는 마지막 목적까지를 질서를 가지고 연결시키는 것과 같은 생각은 아까 말씀드렸던 구약 성경과 신약 성경을 정경으로 받아들인 그러한 직선적인 역사관을 발전시켜 나간 그리스도교의 특징 중에 하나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리스도교에서는 근본적으로 인간은 유한한 존재라고 하는 그 생각들을 가지고 있고요. 무엇인가를 자기 스스로 자유를 가지고 결정할 수 있다는 측면에서는 인간의 중요성을 신보다는 못하기 때문에 중간자적인 역할을 하지만 무한한 가능성을 지니고 있는 존재로서 인정하는 인간관들을 볼 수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아브라함의 하느님, 이사악의 하느님, 야곱의 하느님 같이 신 앞에선 하나하나의 개별자와 같은 자들의 소중함을 갖다가 강조하는 부분이 있었는데, 이 정의는 끊임없이 반복되면서 칸트의 인격관이 나올 때까지 가장 주도적인 인격적인 정의로 나타냈었고, 모든 곳에서 인간 존엄성의 근거를 얘기할 때는 이것이 지니고 있는 특성을 발전시켜 나갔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또 다른 것은 중세의 법 개념과 같은 경우도 아우구스티누스나 토마스 아퀴나스 경우에는 우주적인 질서, 신의 지성에 담겨있는 영원법과 같은 것이 있을 때에만 인간이 내릴 수 있는 최종적인 윤리적인 판단의 근거가 마련될 수 있다는 것과 같은 생각과 토론이 아주 깊게 이루어졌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중세는 암흑의 시대다 이러면서 그거는 신에 의해서 철저하게 인간들이 자유를 빼앗긴 시대라고 저희들이 세계사 배울 때 그렇게 배웠었지만 그 안에서 훨씬 더 풍부하게 지금의 현세와 근대조차도 이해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중세의 암흑기라고 부른다면 흔쾌히 동의하는 시기가 있습니다. 오 세기부터 팔 세기까지 게르만족이 대이동이 되면서 칼 대제의 시대까지는 암흑기가 나타났었고, 칼 대제라는 사람이 문예 부흥을 하면서 몇 곳의 수도원 학교와 궁정학교를 만들면서 도서관을 만들면서 기존에 잊혀졌던 정전들을 다 다시 복구해서 폭발적으로 이제 그것이 발견되기 시작했고요. 요한네스 스코투스의 에리우기아나라든지 하는 백과사전적인 작품들이 나오면서 지성의, 중세 지성의 봄을 맞게 되었고, 십삼 세기 스콜라 철학의 융성기 바로 이 시기에 십이 세기 말부터 아리스토텔레스의 재발견이라든지 대학의 설립부터 모든 일이 벌어졌고요. 이것을 통해서 토마스 아퀴나스의 신학대전으로 대표되는 융성기가 왔다면 중세 후기로 가면서 엄청난 전쟁을 통해서 모든 것들을 잃어버렸고, 그 순간 동안 종교가 제대로 역할을 하지 못함으로써 오히려 종교에 대한 반감이 종교개혁이 나타나면서 궁극적으로 어, 이 중세 가을을, 중세를 완전히 문을 닫게 되는 그러한 일들이 벌어졌다. 다채롭다는 얘기 정도만 말씀드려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유대교로부터 발전한 그리스도교와 그리스 철학이라는 두 개의 강이 만나는 곳에서 중세 철학이 태동되었고요. 모든 진리들을 하나로 통합하는 것과 같은 꿈을 꾸게 되었습니다. 아우구스티누스는 플라톤 철학을 받아들여서, 토마스 아퀴나스는 새롭게 등장한 아리스토텔레스 철학을 받아들이면서 궁극적으로 추구했던 것은 저는 신앙과 이성의 조화가 아니었는가라는 말씀 드려보게 됩니다. 자신들이 믿고 있는 사상들을 그냥 일방적으로 주장하는 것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이 이해할 수 있도록 이성적인 언어로 표현하는 작업은 초대 교부들부터 계속해서 위대한 정신적인 멘토들이 해왔던 것처럼 아우구스티누스라든지 토마스 아퀴나스와 같은 중세 사상가들이 해왔던 과정들을 통해서 이루어졌다라고 말씀드리면서 그러한 초대를 해나갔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합니다.